커다란 나무에 대해서 동화구연을 했는데 책을 읽고 느낀 점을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올립니다. 이 커다란 나무는 레미 쿠르종이라는 작가, 프랑스 작가가 2006년도에 출판한 책입니다. 커다란 나무처럼 책이 아주 큽니다. 두고보자 커다란 나무는 사노 요코라는 일본 작가가 쓴 책이고요. 2004년도에 출판한 책입니다. 둘 다 모두 한 20년 정도, 출판한 지 20년 정도 된 책입니다. 레미 쿠르종은 유럽의 작가고 사노 요코는 동양의 작가잖아요. 둘 다 모두 글과 그림을 한 작가가 쓴 책입니다. 커다란 나무 같은 경우에 그 부자 아저씨와 이제 돈을 아주 많이 가진 부자 아저씨와 그리고 또 그 부자 아저씨가 만난 할머니 이야기가 나옵니다. 부자 아저씨는 그 돈이 너무 많아서 자기가 그 집에 수영장이 있는 성과 개인 비행기, 비서 이렇게 둘 만큼 돈이 아주 많은 아저씨였습니다. 무엇이든지 돈이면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커다란 나무를 보게 되는데 이 나무가 너무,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기 집 수영장 옆에 옮겨 심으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나무를 사려고 했는데 그 나무가 그 옆에 있는 작은 나무와 뿌리가 연결이 되어 있는 거를 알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작은 나무랑 그 작은 나무가 연결된 집, 그리고 그곳에 사는 할머니까지 다 돈으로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할머니가 그 자기 작은 나무를 가져가는 거를 반대를 하게 돼서 그 할머니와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. 네, 그 할머니를 만나고 이렇게 그 할머니 눈에 비친 나무를 보게 됩니다. 근데 그 할머니가 자기와 얼마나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 할머니의 눈 속에서 바라보게 됩니다. 자기는 뭐든지 이렇게 뭔가를 돈으로 살려고 했는데 이 할머니는 평생 아몬드 비스킷을 구웠고 그 할머니가 대접해준 아몬드 비스킷과 차가 자기가 그 살아온 방식과 너무 다르게 자기를 대접하는 모습을 보고 이 부자 아저씨가 뭔가 느끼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할머니 눈에 비친 이 나무, 이 커다란 나무와 작은 나무가 이 할머니의 주름으로 이 뿌리가 연결되어 있는 거를 보면서 이 부자 아저씨는 너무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. 이 할머니의 생일 선물로 이제 뿌리를 덮어주거든요. 근데 이 뿌리를 덮어주는 거를 그 돈을 주고 사람을 쓰지 않고 본인이 직접 1년 동안 이렇게 나무의 뿌리를 하나하나씩 덮어줍니다. 이 부자 아저씨가 1년 동안 나무의 뿌리를 덮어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됐을까? 이해인 수녀님이 쓰신 글을 발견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할 수 없는 표현을 이분이 너무 간결하고도 명확하게 해놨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누고 싶습니다. 우리 나무의 특징이 잎사귀, 줄기, 그리고 숲이라고 자칭하는 껍질들도 하나같이 다른 걸 새롭게 발견하면서 그림이 많아 좋은 어린이용 나무 도감을 펼쳐 공부하는 즐거움을 누립니다. 그 이해인 수녀님이 산책을 하면서 자주 마주치는 수녀들이 모두 한 그루의 나무로 보이기 시작했다고 해요. 그래서 나무의 사랑법이라는 시를 써서 그 어느 문예지에 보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반세기 이상을 한 수도원 숲에서 살고 보니 이제 나도 한 그루의 나무가 된 게 아닐까 스스로 속삭이며 나무의 잎을 통해 고백한 시를 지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의 나무라는 존재를 발견하게 된 거죠. 그리고 그 싱싱한 푸른 나무 잎사귀를 달기 위해서 나무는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했다고, 긴 시간을 필요했을까, 그거를 말하고 싶었다고 합니다. 침묵과 인내와 기다림의 덕목을 잘 키우면 어느 날 지혜의 열매가 달리고 하늘을 향한 환희심과 설렘으로 삶이 온통 기쁨으로 출렁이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. 사랑의 승리자가 되려면 끝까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말을 줄이고 듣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한다고 고백하는 나무. 고독과 친해질수록 하늘도 잘 보이고 옆 사람들의 마음도 잘 헤아릴 수 있다고 넌지시 알려주는 나무. 이렇게 그런 나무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이 너무 많은데 이 할머니에게서 이 아저씨는 그걸 봤을 것 같아요. 오랜 시간 동안 나무를 사랑하면서 이 할머니가 오랜 시간 동안 나무를 사랑하면서 이 나무를 보면서 자신도 이 할머니가 나무가 된 거죠. 오랜 시간 동안. 그래서 평생 동안 한 마음으로 아몬드 비스킷을 굽고 누군가를 대할 때도 그 마음 속에서 나오는 그 여유로움, 겸손함, 온유함, 사랑, 그게 그 아저씨에게 전달이 돼서 그 아저씨가 자기의 부족함을 보게 된 거죠. 이 할머니 눈 속에 비친 이 나무를 보면서 자신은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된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처럼 되기 위해서 이 나무의 뿌리를 덮어줍니다. 그리고 이 나무를 사랑하게 돼서 이제 자기 자리에 돌아갔을 때도 이 나무한테 돌아올 거라고 이 나무를 사랑하는 마음을 전달하게 됩니다. 커다란 나무에서는 그 아저씨와 할머니가 나무랑 관련이 되는데 여기 두고보자 커다란 나무에서는 이 아저씨가 나무와 직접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. 이 나무는 이 아저씨에게 많은 것을 전해줍니다. 아침에 새소리도 들려주고, 그 다음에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늘을 제공해주고, 빨래를 널 수 있는 그런 버팀목도 되어주고, 여름에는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서 낮잠을 재워줄 수 있는 그늘을 제공해주고, 가을에는 풍성한 열매도 제공해주고, 겨울에는 쌀쌀한 날씨에 고구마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마른 나뭇잎을 제공해줍니다. 겨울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눈이 쌓인 아름다운 모습도 전해줄 수 있겠죠. 그런데 이 나무한테 고마움은 하나도 알지 못하고 이 몹쓸 나무 하면서 이 나무를 베어버리게 됩니다. 네, 삶을 살면서 이렇게 이 나무처럼 끊임없이 남에게 무언가를 전해줄 수 있는 존재가 있고, 나에게 주는데도 이렇게 끊임없이 그 고마움은 알지 못하고 나에게 왠지 왜 피해만 주는 것 같은, 나의 전혀 고마움을 알지 못하고 이렇게 몹쓸 마음을 갖는 이런 마음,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을 대할 때 나는 조금이라도 더 주려고 하고 있나, 아니면 내가 그 상대방에게 무엇을 받으려고, 무엇을 취하려고 하고 있나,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이 아저씨는 결국은 나무가 주는 고마움을 알지 못하고 이 나무를 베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나무를 베어버리고 나자 이 아저씨가 그때부터 나무가 나에게 어떤 존재였는지를 깨닫게 됩니다.
이제 혀를 차면서 그 나무가 나에게 얼마나 고마운 존재였는지, 나에게 어떤 것을 전해주게 됐는지 하나하나 깨닫게 됩니다. 이 나무가 그 수 없이 힘든, 아까 이해인 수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없이 많은 그 뿌리를 내리고 잎사귀를 내고 열매를 맺히고 또 그 마른 뿌리를, 아니 마른 잎을 내고 그 모든 건 하나 버릴 것 없이 나에게 주었는데 무언가 말을 하지 않고 침묵으로 계속 나에게 전해주기만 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나는 받아먹기만 하면서도 나는 아무것도 주지 않고 그 고마운 마음을 알지 못해서 이 아저씨가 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나무 옆에서 이렇게 휴 하고 한숨을 쉬면서 나무를 바라보게 됩니다. 이제야 이제 깨닫게 된 거죠. 그래서 울음까지 터뜨립니다. 그 전에는 이 아저씨가 감정을 내보인 거는 사랑하는 감정이라든지 어떤 감정이 아니라 그냥 단지 불평, 불만만 늘어놓는 건데 이때 처음으로 진실한 감정을 드러내 보이거든요. 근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무에서 새 순이 작은 파릇한 싹이 나오는 거를 알고 이제 새벽같이 달려가서 계속 물을 주고 꼼꼼히 살펴보고 이제 나무를 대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나무는 무럭무럭 자라났거든요.
이 아저씨가 이렇게 자기에게 모든 것을 주었던 나무를 이렇게 베어버린 것이 극악무도하게 보이지만 살아가면서 나에게 끊임없이 주는 존재를, 그 존재를 부인하고 그 존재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그 존재를 베어버리는 행동을 많이 한다는 것을 느끼고요. 또 반대로 누군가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을 때도 그 사람을 잠깐은 미워하지만 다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미워하는 마음을 이겨서 다시 어떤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 다시 부활하게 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데, 지금 이번 2024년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이 책을 보면서 이 나무가 다시 살아나는 나무가 예수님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.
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나를 살리러 왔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의 존재를 부인했지만, 근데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셔서 그 자신이 그 생명이요 부활이라는 거를 끝까지 너희들이 나를 부인하고 사랑하지 않고 알아보지 못했지만 나는 다시 너희를 사랑한다. 끝까지 사랑한다. 이것을 보여주셨던 고난주간을 생각하면서 이 나무를 보면서 예수님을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아까 이해인 수녀님의 나무에 대한 글을 읽어드렸는데, 항상 수녀원에서 나무를 보면서 나무를 가까이 하면서 자신이 한 나무가 된 것을 고백하였는데, 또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해인 수녀님이 그 예수님을 또 나무로 표현하며 시를 지은 것이 있어서 이것을 함께 나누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나무이신 예수님, 당신을 달기 위해 당신 곁에 섰습니다. 사계절 내내 함께한 그 세월을 아직은 기쁨으로만 소리쳐 노래할 수 없기에 변함없는 하늘빛 고요를 제 마음에 담습니다. 가장 사랑하는 이들로부터 배반당하는 슬픔, 피 흘리는 고통이 두려운 저는 당신 앞에 늘 송구할 뿐입니다. 십자가의 침묵을 알아듣게 해 주십시오. 사무치는 그리움으로 날마다 새롭게 부활의 새벽을 맞게 해 주십시오. 당신처럼 사랑이 깊지 못해 죽을 준비가 덜 된 저는 아직도 환히 웃을 수가 없지만 그래도 분명한 것은 제가 오직 당신을 닮으려고 잠들지 못하는 나무로 오래오래 서 있다는 것입니다.